안녕하세요, 일타입니다. 현재 게임에 존재하는 쿠키, 디즈니를 제외하면 칠십칠 종인데 여기 있는 쿠키들 중에서 자주 언급하지 않았던 쿠키들, 안 쓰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번 영상에서는 태생부터 잘못된, 스킬 설계가 잘못된 대표적인 쿠키 다섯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칠리맛 쿠키예요. 이 게임에서 성능이 가장 안 좋은 에픽 쿠키가 뭐냐, 게임을 잘 아는 유저분에게 물어봤을 때 대부분 칠리맛 쿠키라고 답할 거예요. 같은 주인공 그룹 딸기맛 쿠키, 마법사맛 쿠키와 같은 등급인 common 딱지를 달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에픽 쿠키 최악의 성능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로 거슬러 올라가서 토벌전이 막 나왔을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칠리맛 쿠키를 테스트해봤어요. 그 당시에는 별사탕과 파우더가 부족해서 거금을 들여서 패키지까지 구입하고 칠리맛 쿠키에 별사탕을 투자를 해서 토벌전 테스트를 해봤는데 침투형 특성 때문에 반사딜을 피하기는 하지만 딜이 더럽게 안 나와서 그때 썼던 패키지 값을 아까워했던 기억이 나고 이후에 칠리맛 쿠키가 안 좋다는 인식이 생겨서 어디에서도 쓴 적은 없네요. 이 쿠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딜이 너무 안 나옵니다. 사타에 확정 치명타가 있긴 한데 요새 치명타 버프 주는 쿠키들도 많고 치명타 관련 랜드마크나 토핑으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확정 치명타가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없고요. 침투형이라 마법형에 비해 공격력도 낮은데 스킬 개수가 너무 낮아요. 일 회 피해량에 곱하기 사를 해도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는 피해량인데 딜량 최약체에 속하는 망고맛 쿠키의 일 회 피해량에 곱하기 삼을 했을 때보다도 칠리맛 쿠키의 스킬 개수가 훨씬 낮습니다. 이 년 두 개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예 노쓸모라고 할 수는 없지만 자체 성능만 봤을 때는 최악의 에픽 쿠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게임 콘텐츠에 최적화된 녹스 앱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자유로운 가상키 설정으로 수동 조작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내 피씨에서 좀 더 넓은 시야로 마음껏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로 녹스 앱플레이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스킬 설계가 잘못된 쿠키 두 번째는 클로버인데, 클로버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잠깐 테스트된 게 언제냐면 올해 초에 에클레어가 출시되었을 때 디버프 해제 스킬 때문에 허브가 떡상하면서 비슷한 스킬을 가진 클로버도 테스트된 적이 있습니다. 클로버가 허브와 다른 미세한 차이점은 스킬 쓸 때 판정이 좋습니다. 허브는 스킬 쓰다가 가끔 끊기는 경우가 있는데 클로버는 스킬이 끊기지 않고 오히려 타이밍만 잘 맞으면 서리여왕 빙결 같은 것도 바로 풀어버립니다. 하지만 클로버가 잘 안 쓰는 이유는 거의 똑같은 스킬을 쓰는데 스택과 회복량이 압도적으로 좋은 허브가 있기 때문에 클로버를 쓸 일이 잘 없다. 스킬 설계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킬의 개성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양파맛 쿠키예요. 스킬 설명만 읽어봤을 때는 재미있을 것 같은 쿠키 일 위. 평타를 포기하면서까지 계속 맞으면서 버티다가 단 한 방에 적을 제압해버리는 핵딜 쿠키일 것 같지만 막상 써보면 한 자리 그냥 버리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정말 쓸모가 없습니다. 스킬이 구조적으로 잘못이 된 부분은 우선 스택을 쌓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아레나 수호의 성전처럼 자동으로만 돌아가는 콘텐츠에서 십 스택을 쌓는 것은 스킬이 캔슬 당하는 거 아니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십 스택을 쌓는다고 하더라도 지원형 쿠키 특성상 낮은 공격력 때문에 딜이 센 것도 아니고 양파 십 스택 개수 약 천백칠십오, 같은 지원형 쿠키인 슈크림 대성공 피해량 개수 천삼백오십과 비교하면 평타까지 포기하면서 쌓은 십 스택 딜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스킬 설계만 잘 되었다면 실론나이트를 능가하는 왕귀형 쿠키가 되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자, 네 번째는 무화과맛 쿠키인데 성능이 안 좋은 에픽 쿠키 일 위가 칠리맛 쿠키라면 성능이 안 좋은 에픽 쿠키 이 위는 무화과맛 쿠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을 쉽게 말씀드리면 럭키 양파맛 쿠키라고 할 수 있어요. 공격 스킬도 있고 공격력 감소 디버프도 거는데 한자리 낭비하는 것 같은 쓸모없는 성능을 자랑한다. 자판기 무료 배포 쿠키 출신이라서 성능이 안 좋다는 말도 있는데 구미호, 오징어 먹물, 트위즐, 실론나이트 등을 생각해봤을 때 그냥 스킬 설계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수호의 성전 오십이 웨이브에서 펌킨과 함께 나오는 스킬 one tool 쿠키라고 할 수 있는데 다가오는 할로윈 때 또다시 버프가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자, 다섯 번째는 소닉 쿠키와 테일즈 쿠키인데 최초의 콜라보로 등장한 쿠키인데 스페셜 등급을 달고 있어요. 하지만 성능은 스페셜하지 못합니다. 일반 성능 쿠키들과 게스트 등급 쿠키 사이에 껴서 이도저도 아닌 쿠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벤트 당시에 소닉과 테일즈 등급을 올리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갔는데 이때가 아니면 등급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소닉 테일즈 쿠키를 오성을 달았어도 쓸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고 인연도 없기 때문에 사실상 게스트 등급과 다를 바가 없다. 왕국을 돌아다니는 것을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해야 하는 쿠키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태생부터 잘못된 스킬이 잘못된 쿠키를 알아봤는데요. 언급하지 않은 쿠키들 중에서는 용쿠를 제외한 common 쿠키와 블랙베리 커삼 탐험가를 제외한 다른 레어 쿠키를 스킬 설계가 잘못된 쿠키에 포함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쿠키들은 비록 토벌전 아레나 성전에서 쓸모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특별한 성능이 없더라도 쿠키에 대한 애정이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이고 게스트 등급 디즈니 쿠키들처럼 왕국을 활기차게 하는 역할만큼은 다른 쿠키들과 같다고 할 수 있겠네요.